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정말 뵙고 싶었던 분이고, 제가 시골집 막 찾아보는데 너무 예쁜 공간들은 다 여기 건축사 사무소에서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만나뵙고 싶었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랩의 노경록 대표입니다. 그동안 지역의 작은 공간들 고친 것들, 또 새로 만든 것들이 많은데 그동안 훌륭하게 담아주셔가지고 저희도 오늘 기쁜 마음에 이곳 남원까지 와서 만나게 됐습니다.
또 남원에서 멋진 프로젝트라도 하셨다 그래가지고 어떤 공간을 좀 바꾸셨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모셨거든요.
네. 네, 네.
오늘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 사실 계속 뵙고 싶었어요. 제가 진짜 와, 이 집은 우리가 살아도 괜찮겠다 싶은 집들은 대부분 다 지랩에서 작업을 하셨고 많은 분들도 지랩의 결과물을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여기 남원은 그간의 저희 공간들은 대부분 개인 건축주들 프로젝트들이 좀 많고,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한 집을 짓거나 건축을 한다라는 게 대부분의 일반인들에게는 평생 한 번 할까 말까 한 일들이잖아요. 그런 만큼 개인 건축주분들은 평생 모은 금전적인 것, 또 뭔가 생각을 다 담아서 이제 표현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정말 정성 들이길 원하시고, 저희도 그런 것들을 즐겨 하면서 프로젝트를 하고요. 그런 일들이 이제 그간의 시골 집들이라든가 스테이라든가 이런 거라고 하면, 오늘 이 남원 명지각 프로젝트는 사실 좀 저에게도 또 다른 의미가 있는 프로젝트고, 원래 이 공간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요정으로 사용되다가 몇 번의 주인 바뀜이 생기면서 남원시에서 매입해서 진행한 프로젝트인데, 원래 이제 용도 자체가 요정이었잖아요. 요정이라고 함이 결국 예전에 판소리도 듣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정원도 보고, 또 중요한 게 그때 당시부터 숙박시설로서 용도가 됐다가 한참 뒤에 세월이 흐르면서 요정이라는 산업이 없어지면서 한정식집으로 사용됐었죠. 그러다가 또 공간도 일부는 활용하지 않아서 좀 폐허처럼 됐고, 그러다가 이제 남원시에서 친환경 숙박시설 사업이라는 중앙정부에서 지원금이 나오는 프로젝트에 그게 나와서 그때 이제 같이 준비해가지고 그 사업비를 받고 남원시에서 투자를 해서 지금은 숙박시설로 전체를 운영하게 돼서 이제 전체적으로 숙박시설이 대부분의 시설이 있고 일부는 일반 대중에게 공개되는 카페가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그러면 남원에서 연락이 오신 건가요?
어, 이 프로젝트 시작 생각하면 진짜 좀 어떻게 보면 인연이 깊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사진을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초에 그때 연락이 왔어요. 요즘 도시 소멸이라는 게 굉장히 화두인데 남원시에서도 몇 개의 좋은 오래된 공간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좀 버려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도시재생 쪽 총괄 피엠이었던 교수님께서 아, 남원시에 좀 좋은 공간들이 있는데 한번 가서 보고 좀 자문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이제 왔어요. 그렇게 해서 왔더니 이제 원래는 여기 말고 예전에 구 남원역 근처에 있는 시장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뒤에 목욕탕이었던 공간이라든가 이런 걸 원래는 보여주려고 해서 왔는데, 그러다가 그때 당시에 담당 공무원분께서 본인이 봤을 때는 되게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한번 어떻게 생각하시 보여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때 본 게 이 명지각이었고, 그러니까 진짜 우연히 오게 됐죠.
지금 이 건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너무 예쁜 공간으로 바뀐 것 같은데 밖에서 봐도 초창기에 오셨을 땐 좀 어떤 모습이었어요, 여기가?
네. 그때 당시에 총 네 채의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바깥 사랑채 여기는 한정식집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나마 바깥 사랑채는 상태가 좋았고 정원 안쪽에 있는 공간들은 굉장히 낡고 일부는 뭐 지붕도 무너지고 거의 그런 상태라서 긴급하게 좀 보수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럼 지금 이거는 시 프로젝트로 이렇게 진행된 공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개인 건축주 공간들은 좀 어떤 면에서 개인의 만족이나 아니면 상업적인 목적이다 보니까 스테이 같은 경우는 특히 그냥 하루에 한 팀들 받기 위한 공간이다 보니까 일반 분들이 쉽게 보실 수가 없는데, 이런 공공 프로젝트는 특히 이렇게 카페로 공공에서 만들어서 이제 운영하게 되는 것들은 그래도 누구나 와서 볼 수 있는 면이 있어서 저희로서는 그런 면에서는 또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저희가 빈집 문제 사례들도 많이 발굴해보고 그러니까 문제점들이 관이 바라본 시점하고 민간이 바라본 시점하고 이게 항상 충돌하더라고요.
음.
그런 점이 좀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어렵죠. 일단은 저희 회사도 개인 건축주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들하고 일을 하는 방식과 관이 또 일을 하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관이라는 거 엄연히 세금으로 프로젝트를 하기 때문에 의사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투명해야 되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어서 그간의 개인 건축주는 건축주분이 결정을 해주시면 바로 그냥 실행을 하게 되는 굉장히 효율적인 거에 비해서 관이랑 하는 것들은 좀 다르죠. 근데 그게 세금을 쓰는 프로젝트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다만 이제 그 과정상의 어려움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생각보다 정말 오래 걸려서 이제 완성에 이르게 됐습니다.
한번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운영관.
보통 이렇게 지랩에서 작업하는 기간은 얼마나 되는데요?
뭐 건축주분들 생각보다 저희 작업 엄청 오래 걸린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길어야 이 년이고 보통은 일 년 잘 안 넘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하면 많이 오래 걸린다라는 얘기를 듣는데 <laughs> 정말 좀 이건 다르더라고요.
힘드셨겠네요.
아, 뭐 힘든 게 뭐 또 보람이죠. 요 바깥사랑채로 보면 진짜 특이한 게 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누가 봐도 그냥 한옥이잖아요.
네.
근데 자세히 보면 이게 이제 건축용으로는 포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차를 타거나 가마를 타거나 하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내려서 비를 안 맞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이런 튀어나온 시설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프랑스나 이탈리아 석조 건물들 보면 이런 포치들이 항상 있는데 이건 한옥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 있는 거죠. 왜냐하면 처음 지었을 때부터 여기도 숙박시설이 호텔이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특이하고 이런 부분도 특이해요. 이렇게 석조로 해서 이렇게 기단을 마치 유럽식 건물인 것처럼 만들고 이렇게 모든 기둥도 다 그리스 기둥처럼 조각을 한, 예.
오, 그러네.
특이해요. 지금 보면은 원래 대부분 나무 통으로 돼 있는데, 예.
네. 그렇죠. 거의 안 하죠. 그러니까 저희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숙박시설이 디자인 쪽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화려한 되게 트렌드를 많이 담고 라이프스타일 담고 막 이러잖아요. 지금도 보면. 그때 당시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화려하게 짓고 멋지게 지었다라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 건물을 지었던 천구백칠십 년 이게 이렇게 딱 박혀 있어서 사실 이거는 정말 다 그대로거든요.
와.
이거 보자마자 저도 이제 완전 뿅 갔죠. 그래서 아, 그때 매력으로 그 고생을 해가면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오래된 공간 살린다는 거는 그냥 단순히 뭐 설계를 멋지게 하고 이걸 떠나서 그냥 사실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건물 처음에 원래 한정식 집이었을 때 이야기 나왔던 게 그때 조그만 신문기사가 있는 거예요. 신문기사를 그 전에 종가 한정식집 사용하셨던 분이 이제 스크랩 해가지고 액자에 놓는 걸 봤는데, 그때 전설에 의하면 요 나무들이 다 지리산에서 그때 당시에 빨치산 공비 토벌을 할 때 지리산이 너무 우거져서 시야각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다 베었는데 그 나무들로 이제 대부분 만들어졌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만큼 되게 스토리도 다양하고 건축도 훌륭해서 사실은 이런 재생 사업으로서는 이만한 게 없다, 뭐 이런 생각을 들었죠.
와, 근데 그런 공간마저도 지역에서는 거의 폐허처럼 남아있었던 거죠.
그렇죠. 남원이야 그래도 아직 이름이 있는 도시지만 지역 산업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쇠락하다 보니까 점점 쓰임새를 잃기도 하고, 또 이제 이런 건물도 유지 관리가 어렵고 유지하는 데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점점 버려져서 사실 많은 부분들이 훼손되기도 했고 그렇죠.
지금이라도 좀 많이 찾아가지고 다시 재생하면 좋겠네요.
네, 그럼요.
네.
이렇게 우리가 딱 들어도 아는 그런 오래된 도시들 있잖아요. 그런 도시들은 다 이런 공간들이 여기저기 숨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인분들이 그거를 고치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서 손도 못 대고 매각하거나 이런 경우 많은데, 다행히 관에서 이런 거를 살 수 있다라는 게 결국 그런 게 또 공공 프로젝트의 매력인 것 같은데, 사실 관에서 이런 대지들 아니면 건물들을 매입하면서 좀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또 되는 것 같아요.
많은 행정 공무원분들이 영상 보시고 연락 많이 주시고.
<laughs> 아닙니다.
이 좀 이게 근데 진짜로 저희도 돌아다니다 보면은 멋진 건물들이 꽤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음.
근데 이 건물들이 진짜 막 지붕 다 부서져 있고 바닥에 풀 다 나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진짜 많았거든요.
어,
근데 이게 딱 바뀌고 나니까 진짜 시에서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가지고 매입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뀌면 좋겠다라는 게 딱 느껴지네요.
어, 맞아. 네. 근데 이 프로젝트는 정말 저희에게도 좋았던 게, 사실은 저희가 막 이제 막 시작하는 회사인데 이런 프로젝트를 하자 그러면 진짜 겁나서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저희는 십 년도 넘게 전부터 뭐 이야기하신 것처럼 내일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는다는 집을 살려서 이렇게 하는 경험이 쌓인 것도 있고, 또 그게 사업적으로 스테이폴리오라는 플랫폼을 만들어내면서 했던 그런 과정들이 있다 보니까 용도를 좀 특정할 수 있었던 것도 있고.
뭐 안에
맞아, 들어갔어요. 네.
네. 원래는 바깥사랑채라고 부르는데요. 원형은 당연히 여기는 다 좌식 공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주로 한정식을 먹거나 하는 공간이었던 것 같고요. 약간 자료를 찾아보자면 아주 오래된 영화인데 장군의 아들 투인가 원인가에 약간의 여기 배경으로 나오는 촬영 씬이 있더라고요. 어, 저희도 나중에 알았어요. 여기가 방이었고 여기서 신발을 벗고 여기는 다 마루로 되어 있는 이제 회랑처럼 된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회랑이 있고, 그전에는 여기에 다 한식창이 있었죠. 한식창을 열고 들어가면 내부에 공간이 있고, 거기서 창문을 열면 후정이 바라보는 그 구조 그대로고, 이제 그것들을 활용했고, 천정은 다 그때 당시엔 저희 오기 전에는 다 천정이 평평하게 되어 있었어요.
한옥은 보통 물론 이렇게 천정을 오픈하는 대청마루들도 가끔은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경우들이 반자를 친다고 하는데, 아 이거를 열었을 때 어떻게 보일까가 되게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뜯어보기 전까지 알 수 없는데 그걸 뜯어보려면 관에서 이 프로젝트가 최종 확정이 돼서 발주를 해야만 <laughs> 뜯어볼 수가 있는데 그때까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외부의 지붕의 높이나 이런 거 봤을 때 분명히 층고도 높고 멋질 거다라는 기대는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열었더니 이렇게 어, 층고가 높고 멋진 공간이 그대로 숨어 있었던 것 같아요.
뜯어보고 싶어서 엄청 놀라셨겠어요.
네, 에, 사실 그때가 이런 오래된 공간 고쳐보면 제일 설레고 제일 멋질 때기는 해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저렇게 일부 구조를 보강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보면 한옥은 이런 게 매력인 것 같은데 아래가 많이 썩어요. 아무래도 이제 목구조다 보니까 잘라내고 다시 받쳐서 그대로 이거는 이제 고재고 이거는 이제 새로 바꾼 신재인 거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실 한옥 고치는 건 되게 일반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고쳐서 만들어내고.
저희도 좀 여기 와서 또 궁금했던 게 저희 시골집도 매매한 게 밑에가 좀 많이 썩었어요.
음.
그래서 얘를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잘라버리면 이 집이 이게 팍 가라앉잖아요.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여기 이런 작업은 어떻게 해야 돼요?
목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은 이런 거 커팅하거나 잇기가 쉽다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콘크리트 집에 비해서 훨씬 가볍잖아요. 다 동바리를 세워요. 사이에 가설을 세우고 그것들로 받쳐놓고 잘라내고 맞춰서 하고 하는 것들이 웬만한 목수분들은 다 하실 수 있고, 근데 이제 그게 그럴 만큼 하는 게 더 이득이냐 아니면 아예 새로 바꾸는 게 이득이냐, 이거는 좀 집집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많은 시골집들은 어떤 경우에는 그냥 새로 하는 게 <laughs> 경제적인 것만 따지자면 그럴 수도 있는데 꼭 경제적인 것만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대박인 게 예쁜 모양의 이 기둥도 기둥을 살려가지고 또 보강하셨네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살려서 보강하고 약한 부분들 잘라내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런 기둥이 더 이제 극적으로 보여지는데, 사실은 목수님들이 되게 <laughs> 이거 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좀 신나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거 살리는 것도 그분들은 또 즐거워하시거든요.
어,
이걸 이제 한옥 기둥 조각한다라고 표현을 하시던데, 조각해서 이렇게 맞춰내는 거.
이야.
네.
이것도 예술 작품 같은데 진짜 잘라놓으니까?
<laughs> 네.
음. 어, 여기는 일반 좀 카페 공간과 다르게 특이한 공간이 있네요.
어, 여기는 바깥사랑채는 기본적으로 영업시간에 오픈되어 있고요. 누구나 오셔서 뭐 차를 마시거나 할 수 있고, 이 뒤쪽 안쪽 공간은 숙박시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리셉션이 여기에 있어서 그 손님들 맞이하는 공간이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호텔 라운지 개념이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 잠깐 대기하는 공간, 그리고 그 안쪽에 안채는 숙소 공간들이 쭉 있고, 저쪽에 작은 사랑채가 있어요. 저기는 이제 숙소 오시는 분들 전용의 라운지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는 이제 카페 손님분들은 이용 못 하시고 숙소 이용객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은 이 공간 보고 후정 바라보는 정도로 하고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상량문이 저렇게 적혀 있죠.
오.
네, 저기에 보시면 단기 사천삼백삼 년이라던데 저기에 천구백칠십 년도고요.
마음 뼈대가 너무 예쁘다.
네.
근데 딱 뜯었는데 저런 거 보이고 읽는 재미가 엄청날 것 같아요.
엄청나죠. 어. 저런 거 남긴 것도 다행이고, 사실 시골집들은 저거조차 안 남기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네.
구조가 엄청 신기하네요.
네.
이게
이런 용도로 만들어졌던 곳은 아니고, 원래는 저희가 처음 여기 한정식품으로 사용했을 때 왔을 때는 여기가 약간 요 사이를 또 천정 좀 막고 해가지고 주방처럼 쓰고 있었어요. 완전히 좀 달랐었는데 그것들 다 살려내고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원래는 방 하나를 좀 뭐 예를 들면 스위트룸처럼 좋은 방을 하나 만들까 이런 고민도 했는데, 실제 그게 위치상 카페 공간하고 너무 프라이버시 이슈가 있다 보니까 좀 그러진 못하고 손님을 위한 프라이빗 라운지로 좀 사용하자 그래갖고.
진짜 이 공간도 엄청 크네요.
네, 그래서 좀 손님분들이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이따 이제 동관도 잠깐 보실 텐데 이제 숙소 객실수가 아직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아직 좀 활용도가 그렇게 막 활발한 편은 아니지만 점점 활성화되고 하면 점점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도 천장이 이렇게 좀 막혀 있었어요.
네, 다 막혀 있었죠. 막혀 있었고, 여기도 보면 상량문이 여기는 서기로 써 있죠. 천구백육십오 년 이렇게 써져 있고, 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 바깥사랑채보다 안사랑채가 더 저는 좀 스케일감도 더 좋고 이런 구조나 이런 것들이 좀 자유분방하고 그래서 저는 애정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한옥도 고치면 기존의 간살창, 한지창이 진짜 이뻤거든요. 다들 이제 처음 한옥 고치거나 시골집 고치시는 분들은 그렇게 오래 남아있는 분들을 살리고 싶어 하시는 분이 진짜 많은데, 사실은 대부분 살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거를 다시 구조를 잡고 정리를 하면 목구조가 전체적으로 다시 자리를 잡거든요. 그러면 문틀이 뒤틀리고 틀어지면서 어차피 그걸 맞출 수가 없어요. 다만 이제 그런 건 아쉽지만 기존에 있던 문틀의 디자인적 뉘앙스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최대한 그냥 살려가지고 다시 좀 만들어 보는 걸로 해가지고 원래 건물이 가지고 있는 문틀의 디자인적 모티브는 좀 그대로 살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대신 또 성능은 엄청나게 올라갔겠네요.
그렇죠. 되게 비싼 창입니다. 이건 창호에서도 목재도가 이제 시스템 창호 중에 제일 비싼데, 시스템 창호가 당연히 성능도 좋고 사용성도 좋은데다가 이제 이건 또 목재이기 때문에 이런 공간적인 분위기도 잘 맞고요. 저희는 대부분 카페 공간은 시스템 창호 꼭 안 써도 상관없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잠을 자거나 냉난방이 엄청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숙소 공간들은 특히 이제 냉난방이 중요하고 우풍이나 이런 거에 되게 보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는 대부분 프로젝트를 할 때는 시스템 창호 꼭 쓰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
제가 제주도 지랩 결과물들 보면서 제일 눈에 띄었던 게 이제 창호 부분이었는데 또 이런 이건 창호, 이런 한옥 프레임 또 보니까 굉장히 멋지고 단가 많이 비싼가요?
음. 많이 비싸죠. 근데 저희도 잘 못 써요, 이건 창호. <laughs> 네.
다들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또 한편에서는 혹시라도 카페 손님이 왔을 때 그냥 나오더라도 여기에 약간의 뭔가 게이트 역할을 한다 할까요? 그런 걸 한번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와,
네. 사실 정원이 좀 제일 가슴 아픈데. <laughs> 그래.
괜찮은데?
원래 계획상은 저는 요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 차적으로 예전 사극이나 이런 걸 봐도 그렇잖아요. 당연히 멋진 한옥 안에서 풍류라든가 음식, 판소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되게 중요한 게 저는 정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원래도 그랬던 걸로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왔을 때는 완전히 폐허가 돼 있었죠. 저희는 좀 여기를 오히려 세련되면서 좀 멋진 정원을 바래서 좀 설계를 했는데 실제로 좀 그게 많이 구현이 안 돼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가 숙소로 쓰고 있는 안채. 여기 안채는 원래 요정이었을 때도 여기가 숙실이었어요. 그리고 일부는 공용 목욕탕이 조그맣게 있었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방 안에 화장실이나 이런 건 따로 없고 그냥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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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서 객실들이 있고 이제 공용 목욕탕 같은, 그게 언제 만들어진지 솔직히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사진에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분명히 만들어진 것 같긴 한데 돌 세면대에 파란색 타일로 된 조그만 욕조 있고 뭐 그런 공용 욕장이 있었는데 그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방들이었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다시 각각 호실로 바뀐 거죠?
네, 근데 호실이 원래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는 여기가 중문이 있고 툇마루로 돼서 여기가 이제 회랑처럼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좌식 생활이니까 밖에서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와서 이제 맨발로 다니면서 자기 방에 들어가는 거였고, 그때 당시에 방도 요 사이즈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너무 방이 작아서 그렇게 해서 구성을 쓸 수도 없고, 지금은 화장실도 안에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기둥 두 개를 기준으로 해서 객실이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안에도 혹시 볼 수 있어요?
네.
와, 다르다.
달라. 달라.
네.
<laughs> 여기가 이제 그러면 두 칸이 하나로 합쳐져가지고 방 한 개가 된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뭐 동관에 가보시면 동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족 단위 분들이라든가 독채처럼 쓰는 거를 염두하고 이제 만들었고요. 여기는 그거보다는 비용적으로는 조금 더 합리적이면서 공간적인 원래 원형 좀 유지하고 카페나 뭐 이런 것도 잘 활용할 수 있게 어떻게 보면 스탠다드 타입의 객실처럼 이제 구성을 하자. 어차피 객실 수가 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섯 객실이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두 칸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여기도 층고가 어마어마해요.
네, 그래서 원래 계획은 여기에 다락을 만드는 <laughs> 계획이 원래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설계 완료했을 때까지 다락을 만드는 계획이 있었는데 스테이폴리오 쪽에서 운영자 선정되면서 아, 다락까지 하려면 청소하는 그 인력과 이 로드가 진짜 많이 걸려요. 그 사실 알긴 알거든요. 근데 참 공간적으로는 층고가 높으니까 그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운영자 선정되면서 운영의 현실성 고려했을 때 조금 그런 것들을 줄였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다락은 없고 이렇게 공간을 좌식으로 만드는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실 이런 공간 꾸며진 데를 많이 가봤는데 이 뭐랄까 딱 공간을 봤을 때 그냥 뭔가 좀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십 년 넘게 하면서 저희도 그렇고 스테이폴리오도 그렇고 쌓인 노하우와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만들어지는, 저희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호텔하고는 좀 다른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개인 호스트가 운영하는 일반적인 스테이보단 또 좀 전문적인 그 사이에서 되게 밸런스가 좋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적정하게 뭐 차라든가 이런 것도 운영적인 걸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거를 다 막 특별하게 한다고 하면 뭐 좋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게 얼마만큼 계속 지속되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거거든요. 서비스 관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하되 저런 뭐 지리산 꽃차나 뭐 허브차 같은 것들 손님들이 드실 수 있게 한다거나, 그리고 뭐 이런 주방의 구성이나 세면대나 이런 거 구성들도 사실 그동안 되게 다양한 스테이들 해보면서 어떨 때는 좀 실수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좀 성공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디벨롭 시키고 해가면서 오게 된 과정이에요. 물론 이제 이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거는 어렵진 않겠지만 여기까지 오는 거는 되게 어려웠다 거고, 혹시 이런 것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것들 보면서 진짜 따라 하셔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기본 퀄리티를 만들어주고 우리가 어느 지역을 가도 뭐 외국인들은 더더욱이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집기들과 시스템만 있어도 되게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인드가 너무 멋지세요.
<laughs>
어, 아, 저기 혹시 화장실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이거는.
별거 없어요.
이야,
여기 처음에 할 때 좀 고민이었던 게, 여기 이제 보통 화장실, 변기, 샤워실, 이제 세면대를 당연히 하나를 넣는데, 이제 그렇게 하려니까 화장실 사이즈가 조금 커져야 되는 이슈도 있고, 이제 그러면 이제 당연히 실내 공간이 좀 작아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는 처음부터 차를 마시거나 간단하게 여기에서 뭔가 요깃거리를 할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니바처럼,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는 호텔에 갔을 때 제일 불편한 게 그 안에 뭐 싱크대가 꼭 필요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조그맣게라도 이제 컵을 씻거나 하는 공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잖아요. 물론 잘 씻어 놓으셨겠지만 물을 받으려고 해도 화장실을 가야 되는 게 좀 그랬는데, 아예 이제 세면대를 안에 넣지 않고 밖으로 빼고 세면대 겸 이렇게 미니바처럼 사용할 수 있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진짜 디테일이 남다르시네요. <laughs>
근데 다 경험에서 <laughs> 나오는 거고 저희도 시행착오를 많이 해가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혹시 방의 구조는 다 똑같나요? 아니면 다르게 생겼나요?
저쪽 일 번 방 하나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음.
들어오면 보셨던 명지각이라고 써있는 간판이 붙어있는 굴뚝이 있거든요.
네.
그것도 원래 있던 굴뚝이고, 이제 두 개의 굴뚝이 있었는데 여기도 원래 있던 굴뚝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 두 개의 굴뚝은 공사하면서 보수하기 어렵다 그래가지고 몇 번 없어질 위기에 있었는데, 그것도 좀 고집스럽게 해서 두 개의 굴뚝도 좀 살아남게 되었고요.
근데 이 굴뚝이 주는 그 포인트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
네. 그냥 전통 한옥을 만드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는 어디까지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만들어졌던 한옥인 거고, 그 시대를 다시 요즘 시대에 만들었다고 하면 그것들이 다 섞여야 된다고 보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전통 한옥이니까 뭐 이렇게 좀 바뀌면 이게 어색해 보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런 것들의 다양한 시선들이나 요소들 뭐 이런 것들을 좀 함께하게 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 객실은 이 유닛의 제일 끝에 있다 보니까 유닛을 두 칸씩 이제 끊어서 했는데 마지막이 좀 사이즈나 위치가 달랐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침실 쪽이 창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대신 여기는 이제 다른 방하고 다르게 조그만 테이블이 있는 방이고요.
어떻게 보면 반칸 정도 더 있는 공간이네요, 여기가.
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를 보니까 시골집에도 그 정도 규모의 별채가 있는 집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별채를 약간 이런 디자인으로 꾸며봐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네, 맞아요. 보통 시골집 가면 한 채 있는 경우도 많지만 두 채, 세 채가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거를 할 때 좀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어요. 각 채마다 객실을 하는 방법도 있고, 한 채에 객실을 다 몰고 나머지 한 채에 주방이랑 식당 뭐 이런 거 거실을 다 넣는 방법도 있고, 그것마다 다 장점이 있거든요. 저는 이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여러 채들이 나눠져 있는 스테이들이 저는 좋은 게, 물론 좀 불편해요. 특히 오늘은 너무 날씨가 좋지만 비 온다거나 춥다거나 그러면 실내에서 실내로 연결되면 좀 편하죠. 관리하시는 분들도 편하고 이제 그럴 수는 있는데, 이렇게 좀 시골에까지 왔으면 조금 불편한 면도 여행이고 도시랑은 좀 다른 삶이 아닌가 해서 저희 했던 공간들, 뭐 예를 들면 제재소소라든가 뭐 이런 데 보면 실제 채와 채를 넘어갈 때 뭐 비를 맞고 <laughs> 넘어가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떤 면에서는 좀 의도하기도 해요.
야, 내가 말했죠?
어, 안 그래도 저희가 영상 얼마 전에 제주도 편 찍으면서 별채에서 잠자러 들어가야 되는데 꼭 슬리퍼를 신고 가야만 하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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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좀 불편하지 않나 라고 말했는데 딱 현우가 그런 의도가 있을 거다.
네, 네.
근데 대표님 방금 말씀해 주셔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내 말 맞죠? 내 말 맞죠?
<laughs> 전문가네.
내 말 맞죠?
저는 그 의도 상상도 못했거든요.
내 말 맞지?
예, 예.
내 말 맞지?
와.
그게 이제 회사적인 아니면 개인적인 그냥 캐릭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꼭 답이라는 거 생각은 안 합니다. 그렇지만 여행이라는 게 좀 일상이랑 다른 거를 경험하려고 하는 건데, 오히려 아이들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가면 뛰어놀고 막 하는 거. 물론 이제 어른분들은 좀 불편하기도 하지만 그런.
좀 재능을 찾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저희가 많은 전제 보다 보니까 또 이런 건축 가서 보면은 그냥 보면 재미없고 의도를 좀 추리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음. 맞아요.
국어 지문 보는 듯한 느낌 있어요.
어, 건축가들 하는 얘기가 건축할 때 제일 재밌는 게 남의 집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고. <laughs> 여기가 이제 비장해. <laughs> 보셨다시피 사실 객실이 상대적으로 좀 작다 보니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공간을 마련했는데, 이 건물은 원래 명지각 안에 있었던 건물은 아닌데 도시재생하면서 허무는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남원시에서 다른 지역에 있는 허문 건물의 부자재를 가져와서 여기에 이설해서 지은 거고, 한옥은 그렇게 해체해서 다시 짓는 게 굉장히 수월하고 자유롭게 하거든요. 그래서 만든 공간이에요.
와.
네. 여기는 숙박객들만 시간 타이밍으로 해서 빌려서 쓸 수 있는 스파라고 보시면 되고요.
와.
차를 즐기고 욕조를 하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원래 이 명지가 요정이었을 때도 조그맣게 공용 욕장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걸 좀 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가 이제 일본이나 이런 데 가면 료칸에 목욕문화 막 그런 욕장들 많이 가고 하는데, 사실 저희도 목욕문화라고 하면 꽤 우리도 역사도 있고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좀 한옥에 그런 것들을 하는 거를 좀 좋아하기도 하고 만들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모든 객실마다 이만한 공간도 있으면 좋겠지만 비용적으로나 공간적으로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이거를 손님들이 또 하나 쓸 수 있는, 아까 안사랑채의 라운지처럼 이런 스파를 만들어 봤어요.
오, 좋다. 아, 저
차도 마실 수 있고 스파도 즐길 수 있고 뒤에 풍경도 보고.
네.
별채를 이렇게 바꿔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제일 어쨌든 궁금한 거는 저희 집 별채도 저런 조그마한 사우나 공간 하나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 만드는 비용이 많이 들까요?
아니요, 기본적으로는 만드는 거 정말 어렵진 않거든요. 그냥 타일에 방수 마감만 하면 기본적인 구성은 되는데, 이제 사우나다 보니까 목재가 사실 좀 비싸죠.
아,
히노키나 삼나무 종류는 써야 되니까, 안 그러면 다 썩으니까. 그리고 뭐 사실 이 기계는 별건 없어요. 물론 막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여기에다가 온도 올려놓고, 이제 원래는 이제 이렇게 바가지로 물 뿌리는 건데, 그거는 이제 손님 운영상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관리가 좀 어려워서 지금은 저렇게 스프레이로 해서 뿌리면 스팀이 나오면서 온도가 확 올라오거든요.
아,
그래서 운영도 심플하고 어렵진 않아요, 공사 자체는. 그리고 만약에 이런 데도 비용을 좀 아낀다고 하면 전체를 쓰지 않고 한 요 정도 높이까지만 삼나무를 쓰거나 해서 비용들을 줄이는 방법들도 있고.
저 사우나 이거는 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명지각 본관을 쭉 둘러봤는데요. 와, 진짜 버려진 폐허 같던 공간이 이렇게 싹 리모델링 된 모습을 보고 우리 지자체에 정말 이런 아름다운 집들이 너무 많습니다. 꼭 발굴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공간 탄생하면 좋겠고, 또 본관도 있지만 바로 옆에 동관이 또 있다 그래요. 거기는 또 조금 다른 모습으로 되어 있다고 하니까 제가 이 편으로 본관에서 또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